문법이 중간에 끊겼어요. 계속해서 나가세요. be동사 다음에 exposed가 나와서 수동태가 됐고요. 노출이 되는 거고 어느 쪽으로 노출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to는 전치사가 돼서요. 뒤에 반드시 동사의 ing나 명사가 나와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이 to가 전치사 어느 쪽으로 노출되다라고 외워두세요. 그 다음 via or through가 via도 뭐뭐를 통하여라는 뜻에서 or 다음에 through하고 병렬 구조를 이룹니다. 둘 다 뜻은 같습니다. 뭐뭐를 통하여. 그 다음 be more likely to 부정사 뭐뭐일 것 같다. Be likely to 부정사를 쓰면 얘가 뭐뭐일 것 같다고요. 훨 더 뭐뭐일 것 같다가 영어로 be more likely to가 되겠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주격관계대명사로 그냥 따라오는 정보가 되겠죠. 앞으로 계속 쭉쭉쭉 따라오는 정보라는 의미예요. 됐고 allow 다음에 목적어 to 부정사 쓴 거 확인해 주시고 오형식 동사죠. 확인해 주신 거 되겠고 moving it 그것을 옮기는데 네, 지금 현존하는 작용하고 있는 돌아가고 있는 작동 기역을 훨씬 넘어서 그것을 옮겨줍니다. 왜? 처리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게 중요해요. 그것을 옮기는데 be processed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틀려요. 처리되게 하지 처리시키는 게 아니에요. 수동 표현 썼다라는 거 좀 외워두셔야 돼요. 그 다음 be devoted to도 뭐뭐 쪽으로 헌신되는 거기 때문에 얘도 전치사가 돼서 동사가 나오려면 ing를 무조건 써야 되는 겁니다. 이게 외워놔야 됩니다. 수동태 다음 전치사 to 나오는 거 외워놔야 됩니다. 여기까지 문법 번호 다 매겨. 1번 뭐 3, 뭐 11번 이렇게 매겨. 쌤은 안 매겼는데 지금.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Stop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 set 다음에 목적어는 항상 가운데 나오죠. set up이 준비시키다인데 대명사가 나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set과 up 사이에 들어가야 됩니다. 대명사는 me, him, her, it 이런 놈들이 있어요. you, 요게 대명사죠. 반드시 동사와 부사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 Stimulation도 자극이죠. 이게 어디 stimulate 어느 쪽으로 자극을 줘야 되기 때문에 방향성이 나타나요. 그래서 to 다음에 뒤에 동사의 ing 나오고 아, 얘 중요합니다. 전치사 to거든요. 그 다음에 feeding하고 Directing, providing and feeding으로 마지막 병렬 구조. by 다음에 동사의 ing를 써야 되니까 directing을 썼고, 그 다음 컴마 찍고 providing 썼고, 그 다음 마지막 and feeding으로 병렬 구조. 이렇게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